안녕하세요 여러분, 로재입니다. 제가 오늘 상극을 해보겠습니다. 상극인데 오늘의 상극은 흙과 다이아가 바뀐다면이라는 걸 해보겠습니다. 그럼 잘 봐주시고 좋아요 구독해주시면 바라겠습니다. 그럼 시작. 집에 왔다. 드디어 집에 왔어. 드디어 오랜만에 나무 하나 캤구나. 이걸로 작업대를 만들어야겠다. 만들어야지. 엄청 만들었다. 드디어 딱 하나. 야호! 오늘도 흙 먹고 자야 하나. 흙이라도 캐야겠다. 아, 드디어 오늘도 흙 먹고 자라겠구먼. 흙 먹었다. 흙 맛있다. 맛있어. 나무 딱 하나 캐러 가야겠다. 영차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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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영차. 아, 손 아파. 나무 하나 깼다. 이걸로 못 만들까? 작업대라도 만들어놔야겠다. 아니다, 다른 데다 놔야겠구먼. 아, 흙과 다이아몬드가 바뀌었으면 좋겠다. 그러면 얼마나 좋을까? 자야겠다. 뭐야, 우리 집이 왜 이렇게 돼 있담?
어, 뭐야, 우리 집. 우리 집, 우리 집, 우리 집, 대박! 우리 집이 엄청나게 부자야가 아니라, 다이아몬드가 조금 있는데 뭐가 부자라는 거야. 아이, 밖에가 이 다이아몬드 천국이 돼야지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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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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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응. 어, 뭐야. 아직도 다이아구나. 매일대로 맨날 다이아만 보니 이제 지겨워. 이제 흙도 보고 싶은데. 이제 흙집도 보고 싶어. 다이아만 이렇게 조금 있으면 뭐해. 하, 어, 다이아 64개? 뭐, 어, 어. 이거라면 난 이제 부자야. 부자라고! 집 지어야 해, 집 지어야 해, 집 지어야 해. 집 지어, 집 지어. 집 지어버려. 집 지어, 집 지어. 집 지어, 집 지어, 집 지어, 집 지어. 집 지어, 집 지어. 아, 안 돼, 안 돼, 안 돼. 아, 어떡해. 다이아 캐면 다이아가 안 나와. 오래 걸리구나. 아, 안 돼, 내 집. 어, 뭐야, 이 상자는. 이따 열어봐야 해. 지금 이게 문제야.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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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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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캐. 어, 드디어 하나 캤다. 나 이제 그만 봐. 아, 야, 내 거잖아.
으, 그만하고 싶어. 아, 내 다이아, 낭비, 낭비. 이제, 우리 집도 좋으니 이거 파는 것도 그렇게 좋네. 좋다. 9개면 난 이제 부자야. 아, 괜히 이거 만들었나? 그때 내가 만들었던 갑옷은 안 만들어. 내가 갑옷은 왜 만들지? 올라가서 내려가서 이렇게 해서 좋다. 앞으로 이 집이면 난 이제 부자야. 부자 나다. 야호, 호호. 이 집은 다 앞으로 부자다. 근데 이 상자 이제 열어봐야겠다. 이제 난 진정한 부자야, 나. 난 이제 진정한 부자가 되는 건가? 난 이제 진정한 부자가 되는 건가? 이건 쓰레기통으로 써야겠다, 이제. 여기는 이제 쓰레기통이라고 써야겠다. 와, 이것만 있으면 난 이제 부자야. 부자라, 부자야, 부자, 부자, 부자. 청금석은 인챈트할 때 쓸 수 있고, 부자야, 부자, 부자. 난 이제 부자다, 야호. 에메랄드, 에메랄드.
에메랄드 금블럭 설치해. M. 이 흙은 쓰레기 없는 쓰레기야. 이런 건 여기다 버려야 해. 이런 건 진짜 집이야. 좋다, 나 이제 부자다. 이걸로 집을 짓지 마. 어? 배고픈데 여기는 마트가, 여기는 시골이어서 거의 나밖에 없는데. 그 다음 마을 사람들도 그때 전쟁 때문에 다 죽었고. 어떡함 좀. 마트도 아예 파괴되어 버렸지. 이제 이 집을 만들어. 예쁘게 다이아몬드 철블럭도 설치해. 됐다. 드디어 난 이제 부자야. 야호. 야호호. 자, 지금까지 로재였는데 제가 오늘 해본 거는 그거였습니다. 사황극 흙과 다이아몬드가 바뀐다면. 봐주셔서 감사합니다. 좋아요, 구독.